최근 오산세교 이 지구 아파트가 단 며칠 만에 완판된 가운데 자금 부담을 대폭 줄이고 파격 혜택을 제공 중인 오산세교 하우스토리가 선착순 줍줍하고 있습니다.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입주시까지 중도금 무이자라는 정말 착한 계약 조건에 삼, 사억 원대 착한 가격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또한 실거주 의무와 전매 제한이 없어 투자 메리트도 높은데요. 위치는 궐동 일원으로 오산세교 이 지구와 맞닿아 있어서 발전 가능성 높은데 세교 신도시와 동탄 생활권이며 도보권 생활 편의시설도 풍부합니다. 게다가 굵직굵직한 호재가 다방면으로 줄을 잇고 있어 투자 잠재력이 정말 높습니다. GTX-C 오산역, 수원발 KTX 예정으로 서울 접근성과 더불어 주거 수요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오산세교 삼 지구 개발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개발 완료 시 총 십육만 명, 육만 육천여 명의 엄청난 규모의 신도시가 탄생하는 거라서 시간이 지날수록 오산시 지역 위상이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많은 차이를 보일 전망입니다. 화성, 기흥, 삼성전자 캠퍼스, 평택 삼성 반도체가 가깝고 용인 이동남사 반도체 클러스터가 인근에 예정되어 있어 반도체 산업을 지원하는 자족도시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이런 상황에 삼, 사억 원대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는 정말 다시 찾아오기 힘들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계약금 오백만 원으로 입주시까지 가능한 오산세교 하우스토리는 백구십이 세대, 지상 이십육 층 규모로 전용 육십팔, 칠십일, 칠십오 타입으로 구성되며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